오늘의 묵상 시편 51편 1절부터 19절까지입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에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보소서, 주께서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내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치시리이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내게 즐겁고 기쁜 소리를 들려주시사 주께서 꺾으신 뼈들도 즐거워하게 하소서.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지워주소서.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그리하면 내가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주께 돌아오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피 흘린 죄에서 나를 건지소서. 내 혀가 주의 의를 높이 노래하리이다. 주여, 내 입술을 열어주소서. 내 입이 주를 찬송하여 전파하리이다.
주께서는 제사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드렸을 것이라. 주는 번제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주의 은택으로 시온의 선을 행하시고 예루살렘 성을 쌓으소서. 그때 주께서 의로운 제사와 번제와 온전한 번제를 기뻐하시리니 그때 그들이 숫소를 주의 제단에 드리리이다. 다윗은 하나님께 자신의 죄를 씻어주시고 마음을 깨끗하게 해주시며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해주시기를 간구합니다. 또한 자신에게서 성령을 거두어 가지 마시고 구원의 즐거움을 회복시켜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구하시는 제사인 상한 심령과 통회하는 마음을 그분께 드립니다. 하나님의 긍휼 안에서 용서받지 못할 죄는 없습니다. 이 시편은 다윗이 밧세바를 범한 후 나단 선지자의 책망을 듣고 지은 것입니다. 다윗은 1절과 2절에서 자기 죄를 세 가지 히브리어로 표현합니다. 하나님 뜻을 거역하는 죄와 남에게 해악을 끼치는 죄와 올바른 길에서 벗어나 잘못된 곳으로 가는 죄입니다. 이러한 다윗의 고백에서 인간은 실로 죄 아래 태어나 죄 가운데 살아가는 연약한 존재임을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이 하나님의 은혜로 정결해져 온전한 사죄의 선언을 듣고 회복되기를 갈망합니다. 죄 앞에서 연약한 우리가 온전한 구원의 기쁨을 얻기 위해서는 오직 순결하고 정직한 영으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해주시기를 날마다 주님께 간구해야 합니다. 죄 사함과 구원의 은혜는 주님을 전파하는 계기가 됩니다. 다윗은 죄인들이 주님께로 돌아오도록 자신이 구원의 길을 그들에게 가르치겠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제사는 형식적으로 드리는 속죄 제사가 아닙니다. 그것은 죄로 절망해 무너진 상한 심령이 하나님께 나오는 예배, 죄악된 삶을 비참함을 깨닫고 통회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속죄의 제사입니다. 상한 심령과 통회하는 마음은 자신이 철저히 무능력한 상태임을 고백하며 하나님께 은혜만을 기대하는 마음입니다. 진정한 회개는 삶의 목적과 방향을 바꿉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제사는 죄에서 하나님께로 방향을 바꾸는 데서 시작해 그분께 모든 것을 드리는 온전한 번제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말갛게 씻기신 주님의 보혈이 얼마나 귀한지 전하며 그 은혜에 합당하게 살게 하소서.